지난 2022년 8월 일가족 3명이 숨졌던 반지하주택. 순식간에 창으로 물이 들이닥쳐 참극이 발생했습니다. 이후 서울시에서는 매년 반지하 가구 물막이판 설치에 집중해왔습니다. 하지만 실적은 미진합니다. 지난달 말 기준 서울의 전체 반지하 가구 20만여 곳 가운데 침수 우려 가구는 2만 4천여 곳. 이 중 물막이판을 설치한 곳은 67%에 그쳤습니다.
집주인하고 세입자가 동시에 다 신청을 했을 때만 설치가 가능하거든요. 법이 정한 사항이라 저희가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.
이 주택은 창문 밖으로 턱이 나 있지만 마냥 안심할 수는 없습니다. 기록적인 강수량을 보이면 물이 들이닥칠 수도 있습니다. 창문보다 더 걱정되는 건 하수구입니다. 많은 비가 오면 매번 물이 역류해 양수기로 퍼내야 합니다.
그냥 풍풍 올라와요. 수돗물 나오듯이.
물이 역류를 한다는 말씀이시죠?
예, 역류되면 예. 물 차는 거죠. 뭐 별수 없죠. 막을 수가 없죠. 물.
이사를 가고 싶어도 사실상 불가능한 일, 월세 20만 원짜리 방 찾기가 어렵습니다. 다가오는 장마에 하루하루 아무 일이 없기만을 기다리는 반지하 가구들. 혹시 모를 참사를 막기 위해서는 예상되는 피해를 미리 예방해야 합니다.